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정말 아주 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엔지오로서는 굉장히 독특한 엔지오예요. 그래서 어, 정말 탄자니아의 그 빅토리아 호수의 어, 그 병원선을 통한 어, 의료 선교, 어, 이거는 정말 잘 잡은 것 같은데 대신에 만만치 않아요. 배를 제가 한나오도 이제 타보고 제가 또 해군에 근무하면서 어, 목포 해역사 의무대장을 했어요. 근데 배가 말이죠. 어, 배를 늘 이렇게 정박을 해놓잖아요. 그러면 배 자체가 가만히 있어도 들어가는 돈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배가 어, 지속 가능한 이 병원선 운영을 하려면 어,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 확보가 돼야 되고, 항해사 또 그것도 자격증을 갖추는데 항해사는 굉장히 고급 인력이에요. 그래서 그 항해사들을 늘 우리가 확보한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 그렇지만은 그 배가 할 수 있는 일은 너무나 독특하고 굉장히 큰 일을 할 수가 있고, 어, 배 안에 타는 사람들은 또 배에 그, 어, 어떤 진동이 있어요. 이렇게 엔진이 발을 떨리면서 이렇게 무릎 관절이 많이 상해요. 그래서 배에 오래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은 어, 또 여러 가지 그, 어, 직업병인 거죠. 어, 그렇지만 그 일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너무나 이제 소중하기 때문에 저는 그 컨셉을 너무 잘 잡은 것 같고요. 이제 그 일에 정말 어, 전문적인 어떤 어, 훈련을 받은 분들이 또 잘 협력을 하면은 어, 아주 큰 일을 할 수가 있고, 빅토리아 호수가 하나의 어, 말하자면 우리나라보다 어, 결코 작지 않은 그 어, 섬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천, 천 개의 섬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것만 해도 정말 너무나 소중한 일인데, 어, 제가 이제 어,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은, 우리나라에 이제 아까 우리가 엔지오를 얘기했습니다만 우리나라에 지오가 또 많이 있어요. 지오, Government Organization. 그 중에서 우리하고 협력할 수 있는 어, 지오들을 제가 어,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 지오는 어, 우리나라가 중앙부처가 많잖아요. 이제 외교부만 우리에게 돈을 줄 수 있는 기구가 아니라 저희가 기획재정부 돈도 어, 받아봤거든요. 그 다음에 또 농림수산부, 법무부까지도 오디에이 자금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모든 중앙부처가 여성가족부도 있고요. 그 부처가 가지고 있는 국제개발협력 예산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그 어, 일들을 할 수가 있는데, 외교, 외교부가 가지고 있는 제일 큰 지오가 코이카, 예, 코이카. 그래서 Cooperation, 어, 어, International Cooperation 이제 Agency인데요. 이제 일본에는 자이카가 있고 우리나라에는 코이카가 있거든요. 근데 이 Korea International 이제 Cooperation Agency인데 이 코이카가 쓸 수 있는 돈이 지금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이 코이카는 보건의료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보건의료가 한 사분의 일이 되는데 나머지 뭐 농업, 교육 뭐 이런 걸 다 하다 보니까 어, 아까 얘기한 그 열대의학이나 이제 그 풍, 풍토병에 대한 관심은 이제 어, 조금은 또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쪽으로 더 많이 하는 어, 지오는 보건복지부의 어, 국제개발 협력을 하는 어, 지오가 있는데 그게 이제 국제보건의료재단이에요. 우리는 이제 코피라, 코피. 그래서 Korea Foundation of International Health. 그래서 케이오에프아이에이치, 코피인데 저희가 이 코피 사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 보건복지부 산하 재단이고 다 보건의료만 하기 때문에 우리 의료, 의료인들이 말이 통하, 통해요. 그래서 훨씬 더, 어, 또 전문성을 강조하고 그래서 이 코피를 잘 활용하시면 탄자니아의 의료인들을 한국에 데리고 와서 연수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종욱 fellowship이라 그래서 그다음에 또 우리가 예산도 받아서 어, 얼마든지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코피 일도 여러 개를 하고 있는데 어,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한 가지 더 보태면은 어, 지방자치단체가 돈이 많아요. 특히 경기도. 경기도 예산이 어, 거의 뭐 삼성전자부터 해가지고 경기도가 가지고 있는 회사들, 엘지니 뭐 다 있잖아요. 그래서 경기도가 가지고 있는 어, 오디에이 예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훨씬 더 따기가 쉬워요. 그래서 경기도의 proposal을 내보는 거, 어, 특히 이제 우리 남양주 여기 경기도시니까요. 그래서 꼭 제가 어, 추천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공헌 어, 비가 많아요. 제가 삼성전자 그, 어, 안드로이드, 어, 뭐죠 이름이? 삼성 핸드폰 갤럭시. 갤럭시. <laughs> 아, 이게 이제, 근데 이 갤럭시를 아프리카에 판매하는 총판의 삼, 삼성전자 아프리카 법인 어, 대표를 제가 만났어요. 그랬더니 아프리카에서 판매하는 어, 갤럭시의 매출의 일 퍼센트는 아프리카를 위해서 써야 된대요. 그래서 탄자니아에, 예를 들어서 탄자니아에 파는 어, 갤럭시의 일 퍼센트는 탄자니아를 위해서 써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면 그 돈을 달라. 우리가 이 일을 하겠다. 그래서 이제 기업이 가지고 있는 또 사회공헌 자금을 우리가 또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는 이제 병원들 중에서 좀 이제 중견 병원들, 뭐 한 이백 병상, 뭐 이런 삼백 병상 이런 병원들은 어, 수익이 나잖아요. 근데 그 수익을, 어, 세금을 이렇게 다 하려면 이제 일정 부분, 어, 오히려 이 해외에 지원을 해주는 게, 어, 회계사 말로는 또 도움이 되는 수가 있대요. 그래서, 어, 그런 저희, 어, 재단을 후원하는데 매달 천만 원을 후원하는 병원이 있어요. 근데 그 병원은, 어, 저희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그 여성병원인데 아프리카에서 모자보건 사업을 해서 태어나는 아기들 사진을 보내면 그 사진을 그 병원에 이렇게 붙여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이가 태어날 때 아프리카에서도 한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다 붙여놓고서 그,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얼마든지 그, 어, 그 리소스가, 어, 여기저기 보면은 이제 많이 있을 수가, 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학회가 있어요. 학회. 그래서, 어, 이제 소화기 내과 학회도 있고, 저는 이제 신장 학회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순환기 학회, 영상의학 학회 저희가 엠오유를 맺었어요. 그래서, 어, 순환기 학회는, 어, 심장마비 환자들 이렇게, 어, 심장 스텐트 넣잖아요. 그 학회하고 저희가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에티오피아, 뭐, 어, 짐바브웨 이런데, 어, 그 학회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팀을 보내요. 그러면 저희가 그 환자들 다 모아놓으면, 어, 우리나라 학회하고 같이 가가지고 심장을 다 이렇게 뚫어주거든요. 스텐트 넣어주고. 그럼 이 학회는 굉장히 또 자기 돈으로 가면서 학회가 돈을 들이면서 자기의 전문성으로 봉사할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아하고 학회에 또 사회 공헌도 되고, 그러면 국제 학회에 우리나라 학회의 그 평가 지-, 지수가 올라간대요. 그래서 되게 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신장학회는 인공신장실 저희가 한 일곱 개 나라의 인공신장실 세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학회에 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그 리소스, 자원을 다 동원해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